집중! 오늘은 새로운 책을 읽어볼 거예요. 이 책은 엄마가 한 번도 안 읽어줬어요. 그래서 오늘 다들 관심 가지고 한번 엄마랑 이야기 볼게요. 알겠죠?
Cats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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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Crazy cats!
루이지 1라운드 끝나고 지금 2라운드 하고 있어. 초점책이 너무 재밌는 것 같아. 로지는 초점책 보고 있어요. 아하, 로지야 저쪽에도 있어. 응, 잘하고 있어. 팔로크 안 할 거야? 그냥 엄마만 쳐다볼 거야? 응? <laughs>